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서연이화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이 2021년 3월 17일 오후 1시 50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200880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서연이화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기술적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의 한일 이화에서 자동차 부품 제조 사업 부분을 인적 분할해서 신설된 업체입니다. 자동차용 내장 제품과 상용차 시트 전문 생산을 하는데, 현대기아차의 부품 협력 업체로 생산품의 대부분을 현대기아차에 공급을 하고 있어요. 주요 생산품은 자동차용 도어 트림, 상용차 시트 등의 내장 부품, 범퍼, 램프, 휠 가드 같은 여러 외장 부품들을 판매하고 있는데, 요건 이제 이 회사가 뭐 하고 있는지에 대한 사전적인 말이고, 지금 우리 시장에서는 윤석열 관련주인 서연이 최대 주주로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테마주로 분류돼서 큰 폭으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배당 수익률 1% 정도 되네요. 현금 흐름이 되고 있다 정도만 보시면 되고, 시가총액은 2480억, 발행 주식수는 2700만 주, 유동 주식수는 1159만 주 정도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좀 이제 적자폭 나와 있는 거 확인이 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원가 절감 같은 경영 합리화를 통한 영업이익은 증대했는데 또 외화 환율 변동에 의한 단기 순손실이 좀 지속이 되고 있다라는 점을 꼭 보셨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그 변동성 대응에 좀 약간 좀 실패한 그런 모양인가 봐요. 네. 자, 지금 윤석열 테마주가 굉장히 핫하잖아요. 우리 시장에서 이제 곧 있으면 이제 대선이 되기도 하고 하니까 본격적으로 이제 시장에서도 이제 그 대선에 관련된 테마주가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건데, 일단 이 유의미한 상한가를 한번 터져 놨을 때 요 위 이 중간선만 유지를 하면 되는데, 정말 강하게 그럴 필요 없어 하면서 그냥 여기서 그냥 조정하고 그냥 위로 한번 딱 뛰어버리는 그런 주포의 모습인데, 굉장히 힘이 좋은 어떤 수급이 들어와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 있겠고, 그리고 또 이때 또 장대 양봉이 한번 터졌잖아요. 원래 보통 이제 고점에서 장대 양봉이 이렇게 터지면은 다음날에 막 음봉 내리꽂든가 이렇게 해서 밑으로 내려가는 그런 이제 국면이 연출이 되는데, 그래도 많이 버틴 그런 상황이 보여요. 근데도 요 장대 양봉의 중간선 밑 이탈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성장 동력이 있다라고 하기엔 살짝 좀 어려운 감이 없잖아 있어요. 근데 대선 테마주의 묘미가 뭡니까? 또 어떻게 이거 지금 이제 여기 들어가 있는 수급 세력들을 압도하는 또 다른 수급 주체가 들어오게 되면 또 그냥 역사를, 그 차트의 역사를 새로 쓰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계속 이제 유지되는 게 없잖아 있기 때문에 굉장히 변동폭이 클 것이다 라고 생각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서연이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소장님께서는 매일 무료 종목을 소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제 어떻게 그 무료 종목을 활용하실 수 있냐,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이버에서 이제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를 이제 검색을 합니다. 검색을 하시면 상단에 링크가 있어요. 요거 이제 보이시죠? 요거 이제 누르시면은 이런 이제 안내 문구 이렇게 좀 이제 나오긴 하는데, 이제 그 X 누르고 이제 초록색으로 라이브로 깜빡깜빡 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요 중에서 이제 오늘은 이제 2021년이니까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을 이제 클릭을 하면 요 아래에 그동안 이제 1월 4일부터 장이 시작이 됐으니까 그때 이후로 쭉 계속해서 무료 추천을 해주신 거 기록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오늘은 3월 15일 월요일이니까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댓글 리딩을 해주시는 거예요, 저희 소장님께서. 자, 07시 44분에 이미 이제 안내 문구 이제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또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꼭 읽어봐야 할 어떤 그런 공지사항들, 그리고 좀 지켜야 될 것들, 뭐 이런 거에 대해서도 알려주시고, 전일 미국 증시, 뭐 이제 투자 활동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제 보조적인 자료도 제시해 주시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쭉 내려서 이제 9시가 딱 되면은 2021년 3월 15일 월요일 시장 개장했습니다 라는 말씀과 함께 뭐 경남스틸 뭐 현재가 2,600원 기준 매수라는 말씀과 함께 1차 목표가와 뭐 손절가까지 구체적으로 이제 제시를 해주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예. 뭐 1차 목표, 뭐 경남 뭐 9시 4분에 경남스틸 뭐 1차 목표가 돌파, 뭐 추가 상승 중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전일 추천 매수가 2,600원 제시해드렸고, 추천 매수가 대비 11.9% 뭐 상승했습니다. 경남스틸 수익 축하드립니다 라는 말씀 이제 아주 이렇게 꼼꼼하게 살펴주시는 그런 이제 소장님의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모습, 이런 어떤 이제 댓글 리딩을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그런 방식대로 들어오셔서 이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